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와우, 여기 보니까 도라지꽃님이 오셨어요. 도라지꽃님. 도라지꽃님이 저에게 장미를 11송이를 보냈는데, 와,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활동 비용으로 잘 쓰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제가 oh yeah! Oh yeah! 이야, 활동하는데 무진장 행복해집니다. 아이씨오님, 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오시니까 제가 힘이 팍팍 올라갑니다. 도라지꽃님 굉장히 요즘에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면을 닮아야 될까 영상을 다 보고 있습니다. 도라지꽃님. 그리고 시오님도 오셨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는데, 와, 정자가 이렇게 보따리 들고 이렇게 나오는.